머지않아 알게 되리라 그것들 또한 지나간 것을. 오 하나님, 내 정신을 주님께 바칩니다. 내가 지닌 모든 두려움과 소망이 담겨있는 마음을 주저없이 주님께 바칩니다. 온 힘을 다해 내 영혼을 주님께 바칩니다. 내 몸, 내 건강, 내 힘, 내 인생을 주님께 바칩니다. 이 위에 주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더하소서. 오 하나님, 내 마음은 준비되었습니다. 이미 내 마음은 준비되었습니다. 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으며 불행을 견뎌낼 태세를 갖추었습니다. 모든 것을 행하고 모든 것을 참아낼 준비가 되었습니다. 살아갈 준비가 되었으며 죽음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습니다. 특히 주님께서 지금 그리고 영원히 심판하실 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습니다. 장 크라셋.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아무리 경건한 성자라도 기도드리기를 그렇게 과도할 정도로 날마다 매 순간마다 지속할 수는 없다는 것을. 이는 그가 인간이며 연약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오히려 그런 사람일지라도 자신의 의지를 꺾으며 살 수밖에 없는 현실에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의지를 그렇게 굽히면서 사람은 마치 철자법을 배우듯이 늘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곤 합니다. 하나님 뜻에 예 하는 것만으로는 누구나 자기 자신의 위기를 극복할 수 없습니다. 그것만으로는 여전히 침울하고 힘겨울 뿐입니다. 자기 자신의 어마어마한 고난과 각종 어두운 생각에는 누구나 다 신경이 곤두서기 마련입니다. 물론 그는 머지않아 알게 될 것입니다. 그것들 또한 지나간 것을. 결국 고난의 목적, 해방과 회복, 그리고 모든 의심이 해소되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는 그것을 믿습니다. 거대했던 고난이 사소한 일로만 여겨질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위대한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시련에 시달리고 있을 때에는 이렇게 하여라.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을 상상하며 너 자신을 스스로 위로하지 말라. 그보다는 그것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 속에 스스로 뛰어들라. 이로써 너는 장차 벌어질 일에 대비하는 것이다. 하인리히 수소. 주님, 주님의 뜻을 받아들입니다. 나는 그것에 수긍하렵니다. 나를 도우소서. 나 혼자서는 그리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둔하고 어리석습니다. 주님에게 드리는 말씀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도 잘 모릅니다.
주님께서 내 목소리를 들으시는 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어리석은 자는 주님께 말씀드려야 하는 이유조차도 잘 모릅니다. 주님께서 내 길을 인도하시는 것을 나는 압니다. 그런데도 이 두뇌 빠진 자는 어느 것이 내가 갈 길인지조차 잘 모릅니다. 나는 압니다. 주님께서 내 운명을 열어나갈 수 있게 하셨음을. 그런데도 그 은혜를 받아들일 준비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난 압니다. 주님께서 제 영혼을 고양시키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그런데도 내가 만들어낸 생각의 짐에 눌려 스스로 침체되곤 합니다. 나는 압니다. 주님의 뜻과 내 의지를 일치시켜 나갈 수 있음을. 그런데도 불안해서 발걸음을 내딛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뜻은 내가 자유롭게 살기 원하시는 줄 알면서도 나는 마치 지하 감옥에 사는 기분입니다. 주님께서 계획하신 때는 내가 생각하는 그때와 다를 수 있음을 알면서도 나는 참고 기다리지 못합니다. 내 속은 텅 비어 있습니다. 나는 전에 했던 말들을 자꾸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내게 거듭 말씀해 주십시오. 내가 듣겠나이다. 나는 주님께서 주신 표적, 곧 십자가를 앞에 놓고 있습니다. 이는 내가 두려움에 사로잡힐 때 내게 가장 가까이 있는 분은 주님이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난 알고 있습니다. 비록 내가 넘어지더라도 주님은 나를 꼭 붙들어 주실 것을. 아닙니다, 주님. 나는 그것을 아는 것이 아니라 믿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나는 주님을 믿고 싶습니다. 어떤 일을 만나더라도 나를 도와주소서.